오늘은 시편 육 장 칠월 육일 토요일이네. 하나님 말씀으로 오늘 먼저 만나고 오늘 가정에서 또 모여서 기도하고 전도하고 매일 거룩한 주일 지킬 수 있도록 우리 도와주시고 역사하신 하나님만 바라보자. 자, 여호와여 주의 분노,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옵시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여 싸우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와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 주께 감사할 자가 누구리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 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리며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적인 눈을 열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 관심 관점에 영생을 기대하는 기대하기 원합니다. 죽음이 끝난 끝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관문이자 시작임을 믿겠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눈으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기뻐하기 원합니다. 지금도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는 예수님, 믿음의 눈맞춤을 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자녀들, 호산내 가정, 성, 아버지 성관내 가정, 아버지 꼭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주말이 오니 아버지 자녀들이 모여서 기도하게 하시고 전도하게 하시고 열매 맺어 내일 거룩한 줄 아버지 예배자로서 영적 예배자로서 예배자리에 앉아 말씀은 아버지 하나님 들으면 한다고 했사오니 그 영적 예배 드리시는 귀한 자녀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기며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